안녕하세요. 오브차카월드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가들이 폭풍 핥기를 하는 행동을 해서 어떤 의미인지 인터넷으로 이것저것을 찾아보았습니다. 작은 아이부터 큰 아이까지 주인님 손이나 얼굴을 핥는데요. 큰 아이가 얼굴이나 손을 핥으면 침범범이 됩니다. 어쩔 때는 귀찮을 때도 있지만 댕댕이가 이런 행동들 하는 것은 보호자님을 많이 좋아하고 사랑해서 그러는 거 아닐까 합니다. 오늘은 우리 댕댕이들이 사람의 얼굴을 핥는 이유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댕댕이들이 핥는 행동 자체는 교감 소통을 하기 위한 본능적인 행동이에요. 그럼 우리 얼굴을 핥는 이유는 어떤 의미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일. 애정표현. 댕댕이들의 애정표현 중 하나가 얼굴을 핥는 거랍니다. 유대관계를 강화하고 말로 못하는 애정표현을 얼굴 핥기로 표현한다네요. 이. 존경. 보통 리더에게 존경을 표현할 때 얼굴을 핥는다네요. 나의 얼굴을 핥는다는 건 존경과 복종을 의미하는 거니 가끔 냅두셔도 될 듯합니다. 삼. 배고픔. 밥 시간이 된 거예요. 배식판에 댕댕이의 밥이 있는지 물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심 좋을 것 같아요. 사. 정보 수집. 우리의 얼굴에 있는 땀을 통해 주인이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댕댕이들만이 가진 특별한 수용체 덕분이죠. 오. 청결. 댕댕이들은 본능적으로 청결을 유지하는 동물이에요. 끊임없이 계속 나의 얼굴을 핥는다면 일어나서 세수라도 해야 할 듯. 육. 그 밖에 안정감을 위한 행위인데요. 댕댕이들은 핥는 행위를 통해 스스로 안정감을 찾기도 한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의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여기저기 산책할 준비, 또 쉬는 날에는 아이 들고 소풍, 힐링, 캠핑 갈 준비들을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날이 좋아지는 만큼 진드기 예방도 필수. 오브차카월드 애견놀이터에도 많이 놀러오세요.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